안녕하세요. 미식축구 유튜버 클러치입니다. 오늘은 미식축구 포지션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격 포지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 드릴 포지션은 쿼터백입니다. 쿼터백은 가장 중요한 포지션이고 모든 공격의 시작점입니다. 패스를 던지는 역할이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을 경우 직접 뛰기도 합니다. 주요 선수로는 패트릭 마홈즈, 조시 앨런, 조 버로우가 있습니다. 다음은 러닝백입니다. 러닝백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풀백과 하프백으로 말이죠. 풀백은 앞에서 리드 블록을 하는 포지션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하프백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러닝백입니다. 플레이 시작 전 쿼터백 옆이나 뒤에 위치합니다. 러닝 플레이 시 쿼터백에게 공을 넘겨받아 전진합니다. 주요 선수로는 크리스찬 맥카프리, 세이퀀 바클리, 데릭 헨리가 있습니다. 다음은 와이드 리시버입니다. 쿼터백의 패스를 받는 역할입니다. 러닝 플레이 시 블록을 하기도 합니다. 주요 선수로는 자말 체이스, 저스틴 제퍼슨, 타이릭 힐이 있습니다. 다음은 오펜시브 라인맨입니다. 오펜시브 라인맨은 크게 세 가지 포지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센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센터는 오라인의 가운데에 위치하고 공을 스냅하는 역할입니다. 가드는 센터의 양옆에 위치하고 블록하는 역할입니다. 태클은 오라인의 양 끝에 위치하고 블록하는 역할입니다. 주요 선수로는 트렌트 윌리엄스, 잭 마틴, 퀸튼 넬슨이 있습니다. 다음은 타이트엔드입니다. 타이트엔드는 와이드 리시버와 오펜시브 라인맨을 혼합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receiving을 할 때도 있고 블로킹을 할 때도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트래비스 켈시, 조지 키틀이 있습니다. 이제 수비 포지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격에 오펜시브 라인맨이 있다면 수비에는 디펜시브 라인맨이 있습니다. 디펜시브 라인맨은 패스러쉬를 통해 상대 쿼터백을 sack하는 역할입니다. 크게 두 가지 포지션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디펜시브 태클은 D라인의 안쪽에 위치하고 디펜시브 엔드는 D라인의 양 끝에 위치합니다. 주요 선수로는 크리스 존스, 마일스 게럿, 닉 보사가 있습니다. 다음은 라인배커입니다. 라인배커는 여러가지 역할들을 다양하게 소화합니다. 전천후 수비수이고 그래서 수비의 쿼터백이라고도 불립니다. 주요 선수로는 프레드 워너, 마이카 파슨스, 티제이 왓이 있습니다. 다음은 코너백입니다. 코너백은 쉽게 이야기하자면 와이드 리시버를 전담 마크하는 수비수입니다. 주요 선수로는 소스 가드너, 패트릭 서튼 이 세, 자이어 알렉산더가 있습니다. 다음은 세이프티입니다. 세이프티는 최후방 수비수로 미식축구의 골키퍼라 볼 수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민카 피츠패트릭, 더윈 제임스 주니어, 앙투안 윈필드 주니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셜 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키커는 필드골을 차거나 킥오프를 하는 역할입니다. 펀터는 세 번의 공격 시도 안에 십 야드를 전진하지 못했을 경우 공을 멀리 차내 상대가 멀리서부터 공격을 시작하게 만드는 역할입니다. 롱 스내퍼는 필드골이나 펀트를 찰 수 있도록 공을 롱 스냅하는 역할입니다. 홀더는 키커가 공을 잘 찰 수 있게 공을 고정하는 역할입니다. 리터너는 킥 리턴이나 펀트 리턴 등을 전담하는 역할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